켜고 끄는 게 전부였던 조명에서 컬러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조명으로, 그것도 리모컨으로. 기존 설치된 트랙에 간편하게 설치 가능합니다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명을 켜고 꺼보세요. 그룹 지정 후 개별 조작도 가능합니다. 리모컨 하나로는 부족하다고요? 여러 개의 리모컨을 페어링하여 사용해보세요. 세 가지 프리셋 컬러로 빠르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좀 더 정교한 컬러 컨트롤도 가능합니다. 다양한 트랙 라이트 모듈을 활용해보세요.